자, 핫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는 남자 나태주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던 가상화폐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요?
예.
저희 지금 프로그램 새로 개발해가지고.
아, 프로그램이에요?
네.
아, 이 빨간불이 좋은 거죠?
네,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예. 어우, 우수 브랜드 대상 1위! 야, 자동 프로그램의 이제 기술 분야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예. 대단한 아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가 뭐 하는 곳입니까?
네, 저희가 가상화폐를 자동으로 AI가 매매하게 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곳입니다.
자동으로 AI가 매매를 하게 만들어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알아서 자동으로 24시간 동안 거래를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나 대신에 AI가 24시간 풀가동으로 대신해준다는 거죠?
네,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통계학적으로 기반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자, 이게 저희 프로그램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시를 해놓습니다. 지금 뭐 최초에 얼마를 구매하고 총 얼마를 투자해라 라고 이렇게 지시를 해놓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거래를 합니다. 거래들은 이쪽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시간만 보셔도요.
아, 네.
지금 12시 1분에 사서 12시 5분에 한 번 더 사고요.
5분에 팔아, 아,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12시 25분에 또 팔아버립니다.
20분 후에 팔아요.
예, 그쵸. 이거는 이제 이 프로그램이 자기 마음대로 파는 게 아니라요. 자기가 산 가격보다 더 올랐을 때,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판매를 하는, 나오는 거죠?
예, 예, 맞아요. 새벽 3시에도 사서 새벽 4시에도 여기 팔았어요.
어머.
또 새벽 4시에 바로 사서, 올라가 볼게요. 또 아침 8시에 또 팔았어요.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잠을 자고 있을 때도 이 프로그램은 계속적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었고요.
아하. 네. 움직이네요. 이게 사실 가상화폐 장이 안 좋을 때는요.
네. 네.
그럴 때는 사실 어떻게 또 이게 뭔가 상황이 또 어때요?
그때는 사실 워렌 버핏이 와도 손실이 나는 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방어 체계까지 프로그래밍에 녹여놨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일자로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항상 옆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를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도요.
아, 네.
저희가 요 정도의 매수 평단가를 맞춰놓은 다음에 이 빨간 지점에서, 이 반등 지점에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리고 한꺼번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요.
네.
1회차, 2회차, 3회차, 4회차 이렇게 7회차까지 나눠서 분할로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자가 거고요.
네네.
10,000원, 1,000원, 6,000원, 3,000원, 많이 벌 때는 28,000원 이렇게 수익을 내요.
그러네?
하지만 이게 24시간 동안 꾸준히 쌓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은 두 가지가 동시에 구동이 됩니다.
네. 네.
골든 크로스, 즉 종목이 올라갈 것 같은 신호에 매수를 해서요. 데드 크로스, 즉 이 종목이 내려갈 것 같은 신호에 판매를 하는 이 투자 기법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굉장히 오래 하신 분들이나 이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 정석적으로 사용하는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뭐 돌릴 때 종목은 각자 이제 고객님들께서 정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 프로그램, AI 프로그램이 알아서 그냥 지정해서 하는 건가요?
이슈들과 호재 일정, 그리고 지금 이런 가상화폐가 보여주는 동향들을 저희가 전문가들이 분석을 해서요.
네.
매일 아침마다 투자자분들한테 이렇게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뉴스 보듯이.
예, 맞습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에도 메타 관련 실적들이 높아지니까 메타 관련 주들이 상승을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NFT 관련 주들이 이슈가 있다. 그런 NFT 관련 주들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만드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 이거 프로그램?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품화가 된 지는 한 4개월 정도 됐고요.
<clears throat> 네. 아, 얼마 안 됐네요?
그리고 테스트 기간 같은 경우에는 3년 정도 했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올해 또 주변 분들 반응은 또 어떤가요?
예.
고객분들이나 뭐 이렇게
이제 투자자분들의 반응을 일단은 반신반의 하셨죠. 예, 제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남한테 맡기는 건데 얼마나 불안하시겠어요.
반신반의 하시고. 예.
잠도 잘 못 자시고. 예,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투자자분들한테 일단 먼저 이 프로그램을 사용 권유부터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무료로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구매 의사를 결정하실 수 있으세요.
무료로 얼마나요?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무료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라.
네. 네. 네, 맞습니다.
오. 자, 이렇게 해서 가상화폐에 몰랐던 정보 이사님 통해서 잘 알았습니다.
네.
투자라는 거는 안전함 속에서 꾸준히 장기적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그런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네.
자, 앞으로 또 이 가상화폐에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께 또 마지막 덕담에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일단 투자를 하실 때요, 이제 급등, 급락, 급등한 것들은 급락한다는 점 꼭 명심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냥 무작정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호재 일정들, 트렌드에 맞춰서 투자를 해주셔야지 수익이 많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확실하게 검증되지 않은 종목들은 주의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사님이 말씀하셨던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슬기로운 투자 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